자기야, 자기야, 일어나야지. 아직 잘 시간이 아니고 이제 진짜 일어날 시간이라니까? 자기가 이불에 얼굴 파묻고 말도 안 하는 거 알지? 아, 또 이불 속으로 숨어버렸네. 자기야, 나 아침 준비 다 해놨어. 밥도 차려놨고 청소도 싹 끝냈고. 자기만 일어나면 완성이야. 조금만? 또 그 말이야? 자기야, 알람 세 번 껐지? 네 번인가? 아무리 그래도 오늘은 안 돼. 늦는다니까. 일어나자. 응? 나 진짜 자기 깨우려고 손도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놨단 말이야. 이렇게까지 잠투정 심하면 어떡해. 근데 자기야, 이거 턱 까끌까끌한 거 봐. 면도 꼭 해야겠다. 음, 아침에 귀찮지. 그래서 내가 해준다고 했잖아. 가만히 있으면 기분 좋게 금방 끝나. 어, 다시 자면 안 돼. 그렇게 자꾸 눈 감으면 나 장난칠 수도 있어. 응? 어, 근데 말이야. 자기 아래쪽은 자기보다 먼저 일어났네. 기특하게. 맞지? 자기는 잠투정할 때마다 꼭 이런 식으로 화나 있더라. 아래가 더 먼저 깨어있네. 아주. 주인님은 아직 비몽사몽한데, 그치? 아, 왜? 왜 가려? 부끄러워? <laughs> 귀여워 죽겠네, 진짜. 아니, 그냥 이것까지 같이 달래줘야 되나 싶어서 그랬지. 괜찮아. <laughs> 나 자기 그런 반응 보면 귀엽기만 한데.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완전히 일어나게 하려면 조금 더 자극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핥아주면 좀 깨나? 일어나, 자기야. 안 일어나면 나 여기서 더 장난친다. 아니, 이러고 더 자면 오늘은 늦는 건 물론이고 나도 책임 못 져. 진짜로 아침부터 둘 다 못 일어날 수도 있다.
<laughs> 아, 웃어? 그럼 진짜 한다? 진짜. 아, 자기야. 아니, 근데 솔직히 나도 좀 뜨거워져서 미치겠거든? 근데 이거 푸는 건... 아, 그래. 일단 회사 늦을까봐 참을게. 그러니까, 응? 이제야 제대로 깼네. 그래, 그렇게. 이제 좀 사람이네. 일어나면 안아줄게. 이리 와봐. 음, 냄새 좋아. 자기는 아침에 꼭 이렇게 꼬순내가 나서 좋아. 일단은 씻자. 칫솔에 치약은 내가 이미 짜놨고 수건도 따뜻하게 데워놨어. 면도는 오늘 내가 해줄 거야. 아까 말했지? 자꾸 도망가면 내가 자기 턱 잡고 강제로 해버린다. 알지? 아, 왜 귀여운 척 하지 마. 아침에 이런 모습 보면 나 진짜 안 참는다. 얼른 아침 식어. 자기가 좋아하는 계란도 해놨고 국도 끓여놨어. 내가 예쁘게 과일도 깎아놨고 자기 오늘 힘들까봐 든든하게 챙겨놨어. 잘했지? 근데 자기는 있잖아. 내가 혹시 아침에 이렇게 챙겨주는 거 싫어? 아, 좋아? 그렇지. 나도 좋아. 자기 챙기는 거 사실 나는 생각보다 더 좋아해. 응, 그래. 이런 표정이면 됐어. 난 이거로 만족해. 근데 있지. 아까 아래 화난 거 그거 아직 안 가라앉았지? 아, 어쩔 수 없지 뭐. 아침엔 항상 그렇잖아. 왜? 회사 가기 전에 내가 풀어줄까? 음, 아니면 퇴근하고 와서 천천히 풀래? 음, 퇴근하고? 왜, 이제 와서 부끄러워? 아까 그렇게 티났으면서. 아침에 그거 보고 참는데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나 자기 그런 반응이 너무 좋더라. 귀여워. 아, 그리고 그 와중에 일어난 거 칭찬해줄게. 우리 자기, 아이 잘했어요. 그래, 밥 먹고 빨리 다녀와. 퇴근하면 아까 못 풀어준 거 그때 제대로 달래줄게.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다녀와. 자기야, 사랑해.